반갑습니다, 고객 여러분. 제가 원주 이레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봉산동에 소재한 해뜨는 언덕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올 제가 안내해드릴 단독주택 이 층, 삼 층은 다 옥탑방으로 조성되어 있고요. 다 풀옵션, 다 전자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이 건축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원주경찰서, 그 다음에 초등학교로부터는 약 이 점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내에, 그 다음에 건축연도는 이천십구 년도 시공을 착공을 해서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완공을 했습니다. 음, 대지면적이 이백오십이 평, 연면적 약 사십삼 평, 이 층 단독이고 물론 삼 층까지 옥탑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넓은 마당을 이용하여 텃밭을 가꿀 수가 있고, 배추, 상추, 고추, 토마토 힐링하는 식자재를 공급받을 수가 있으십니다. 그게 최대한 장점이고, 지금 외부 마감재 파벽돌로 올 마감된 부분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 부분은 배 후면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 공간도 여러가지 식자재 보관하는 창고로 이용하시면은 매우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주택에서는 강아지라든지 고양이 등을 마음대로 자유롭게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인의 구애를 받지 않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장점. 이 공간도 뭐 장독대라든지 기타 용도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보시는 화면이 입구 신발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내부가 정리된 부분을 보시고 계시고, 지금 내부 거실 그대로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임시로 비치한 식탁을 보시고 응접 세트를 보시고 계십니다. 아, 내부 마감물 한 부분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화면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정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 전자제품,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그 다음에 드럼 세탁기, 시스템 에어까지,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완벽하게 주거생활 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건축물의 개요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천십구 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사용승인 완공받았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이백오십이 평, 건축 면적은 약 사십 평인데 건축 구조는 이 층까지는 주거 단독주택으로 사용하고 있, 사용 가능하며 삼 층은 옥탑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수납 공간이라든지 룸이라든지 그 다음에 일반 세탁실이라든지 세면장이라든지 잘 갖춰져 있고요. 지금 내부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 붙박이장 설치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가격이 궁금할 텐데요. 가격은 대지값 포함 건축 합산하면 약 오억 오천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 층 복도를 통해서 룸 두 개, 그 다음에 화장실. 지금 제가 좌측으로 화면을 이동해 보겠는데요. 이게 이 층 테라스, 일 테라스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시내가, 아름다운 시내가 팍팍팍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힐링이 되십니다. 사계절이, 사계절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가계별은 낙엽 떨어지는 소리, 겨울에는 눈 내리는 모습, 그 다음에 여름에는 시원한 숲이 한눈에 팍팍 들어옵니다. 팍팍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주 힐링하는 공간으로는 최대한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쭉 삼 층까지 파벽돌로 마감된 부분을 하나하나 보시고 계십니다. 또한 여기서 원주 시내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내입니다. 접근도 뭐 차로 이용하면은 십 분 정도, 신호 바꿔도 십 분 정도. 저희가 지금 제이 룸으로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잠시 우측으로 돌려보시면은 우측 테라스가 들어올 것이고, 요게 제이 룸 우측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 모습도 복도의 모습 하나하나 아름답게 깔끔하게 마무리된 부분을 보시고 계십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원주 이레부동산 공삼삼 칠육삼 공삼육오. 감사합니다.